안녕하세요. 정광재입니다. 국민의힘 대변인입니다. 오늘 논평 제가 두 개 낸 게 있는데 그 두 개 낸 거 좀 브리핑 좀 하겠습니다. 네. 원내대표에 이어 국회의장까지 추대 정치만 존재하는 민주당의 민주는 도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70년 전통의 민주당에서 건전한 비판과 경쟁은 사라지고 옹립과 추대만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4파전이었던 국회의장 선거가 명심이 기울자 순식간에 추미애 당선인을 추대해야 한다는 분위기로 돌변했습니다. 결국 두 명의 후보가 사퇴하고 남은 우원식 의원과 양자 경선을 치르게 됐지만 사실상 명심픽인 추 당선인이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반면 우 의원은 강성 지지층의 집중 공세 대상이 되면서 사퇴 압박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내대표에 이어 국회의장까지 내부 경쟁과 견제 절차는 실종되고 강성 팬덤의 입맛에 맞는 인물만 내세우며 명심만 판치고 있는 민주당에게 민주주의의 모습은 도저히 찾아볼 수 없습니다. 헌정사상 첫 여성 국회의장의 탄생을 눈앞에 두고 있지만 기대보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큰 게 사실입니다. 국회의장은 중립이 아니다라며 헌법에 명시된 중립성 의무를 전면 부정하는 반헌법적 추 당선인의 발언은 국민과 국익보다 민주당의 우애를 다시 하겠습니다. 국민과 국익보다 민주당의 이해를 더 우선시하겠다는 뜻이자 입법 폭주의 사령탑이 되겠다는 선언과 다름없습니다. 민주당은 이미 22대 국회 개원 전부터 법사위 등 상임위원장을 독식하겠다고 선언하고 각종 특검법과 전국민 25만 원 지원법 등으로 정부를 압박하고 있지만 다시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이미 22대 국회 개원 전부터 법사위 등 상임위원장을 독식하겠다고 선언하고 각종 특검법과 전국민 25만 원 지원법 등을 정부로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민주당은 이미 22대 국회 개원 전부터 법사위 등 상임위원장을 독식하겠다고 선언하고 각종 특검법과 전국민 25만 원 지원법 등으로 정부를 압박하고 있으며 양곡법 등 반시장적 법안들을 머릿수로 밀어붙이며 힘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강성 일변도의 국회의장이 나온다면 국민이 주문하신 협치와 소통은 요원한 일이 될 것입니다. 찐명 경쟁자들이 충성 경쟁을 펼치고 있는 민주당은 지금 민생은 아랑곳하지 않고 강성 지지층의 목소리에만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직 국민과 민생을 위해 일할 것입니다. 더욱 낮은 자세로 거대 야당의 폭주와 전횡을 막고 국민의 삶을 책임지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첫 번째 브리핑이었고요. 제가 중간에 좀 실수가 있었습니다. 정치 공세만 일삼는 민주당, 국민은 신뢰할 수 없습니다. 거대 야당의 정치 공세가 점입 가경입니다. 22대 국회가 개원하기 전부터 온갖 사안을 끌고 와 정부와 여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는 협치는 없을 것이고 폭주만 있을 것이다라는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순직 해병대원 특검법은 정치적 쟁점이 아니라 법리적 문제, 또 사법 시스템적 문제라는 점을 누차 강조한 바 있습니다. 사법기관의 조사가 미진하다면 정부와 여당이 먼저 나서 특검을 추진하겠다는 입장까지 밝혔습니다. 그런데도 민주당은 이 비극적 사건을 고리로 정쟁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장외투쟁은 물론이거니와 대통령에 대한 탄핵도 공개적으로 거론하고 있습니다.
국회를 장악한 민주당은 위헌적 주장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제한한다는 개헌을 해야 한다느니 책임 정치를 하기 위해 법사위원장, 운영위원장을 자신들이 확보해야 한다는 등 의회 독재를 강화하겠다는 야욕을 드러냈습니다. 21대 국회에서 민주당이 벌였던 상임위원장 독식, 또 위장 탈당을 통한 안건조정위 무력화 등 온갖 반헌법적 폭주를 국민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지나친 반민주적 정치 공세는 심지어 국경을 넘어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라인 사태와 관련해 온갖 극단적 발언을 쏟아내며 반일 감정을 조장하는데 국익은 안중에도 없이 심지어 객관적 사실관계마저 왜곡해 정략적 이득만 노리는 이들의 행태가 개탄스러울 뿐입니다. 민주당은 이러고도 수권정당을 자임하고 있는 것입니까? 국익과 민생은 외면하고 정쟁만 일삼는 민주당에 신뢰를 보낼 국민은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